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아, 대전광역시 유성구 덕명동에서 보내주셨어요. 이 기계 이제 고장 원인은 어, 바느질을 해보려고 이제 그 페달을 밟게 되면은 옷감이 뒤로 밀려나가지를 못했던 기계고, 제자리에서 멈추면서 어, 스톱돼서 박음질을 할 수가 없었던 이런 겁니다. 이제 이게 왜냐면은 옷감을 못 밀어준다는 건 shuttle lace body shaft gear라 그래가지고 옷감이 착착 이렇게 단수로 하나 둘 셋 넷 하고 다운되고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오랫동안 사용을 하지 않으셔서 고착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계 전체를 분해를 해서 아, 지금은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북실 감기 정상 작동되고, 어, 반, 저, 톱니가 다운되면서 밀어줄 때 다운되고 다운되고 해서 정상적으로 박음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를 요걸 이제 북실을 감는다 그러죠. 우리가 요걸 북톨이라 그래, 보빈이라 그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기계는 이제 홈쇼핑으로 라이온 미싱에서 아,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이 판매되었던 어, 다이애나라는 이런 재봉틀입니다. 이 기계는 소형이죠. 이 기계는 사실 일본 자노메사의 백 년 된 회사의 자노메사의 제품을 라이온 미싱에서 수입해서 판매했던 이제 저가의 재봉틀입니다. 요거는 이제 십만 원대에 판매됐던 기계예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북실을 감아주는 역할을 영상인데요. 이렇게 폴리를 잡아 빼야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폴, 북실을 감을 때는 폴리를 당기고 그 다음에 밀어주게 되면 바늘대가 움직이는 이런 관계가 되겠습니다. 좌측으로 돌려서 이제 빼주고요. 요거는 이제 북실을 감았으니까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좀 빨리 설명을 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런 경우는 설정에 들어가셔 가지고 빨리 설명하더라도 슬로우로 맞추시면, 느리게 맞추시면 서서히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감아진 북토리, 북 알맹이를 넣는 이런 과정이죠. 이렇게 보시고, 예, 여기 이렇게 나와야 정상적으로 조립이 된 겁니다. 그러면 여기 홈에 이렇게 딱 끼워 주시면 돼요. 요 길이는 아, 끼워주고 나서는 오 센티미터 정도 커트를 해 주시면 됩니다. 요걸 침판이라고 그래요. 예, 침판 두 개, 여기 오른쪽 왼쪽에 두 개의 나사로도 이제 풀고 잠그고 해서 청소를 하실 수가 있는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조그만 드라이버보다 긴 드라이버를 사용하시면 풀고 잠그는데 좀 훨씬 그 용이합니다. 수월하다는 얘기죠. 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이제 배송을 하기 때문에 실을 제가 여기다 끼워서 보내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부분 중요합니다. 보세요. 하나, 둘, 셋, 실책이 안에서 바깥으로. 이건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편리하게 한다고, 아, 이래가지고 밖에서 안으로 꽈배기처럼 하면 이렇게 마찰이 일어나서 실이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 안에서 바깥으로. 바늘에 실을 끼워주죠. 실이 이제 여기에는 자동 실 끼우기 장치가 어, 없었던 이런 그 시절의 기계입니다. 됐죠? 폴리를 몸쪽으로 돌리게 되면 어, 정상적으로 수리된 기계는 단 한 번에 걸어져 올라옵니다. 옷감을 넣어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리를 돌려서 바늘을 꽂고요. 네, 속도 조절기라 그러죠. 이 페달을 밟고 됐습니다. 지금 현재 어, 위실이 조금 타이트하게 당기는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예, 북실을 예, 확인을 해봐야 되는 어, 이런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아, 밑에 실이 조금 잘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조금 시계 방향 반대편으로 해서 잠가주면, 아, 우측으로 시계 방향으로 잠가줘야 돼요. 잠가주면 요게 타이트하게 나옵니다. 이게 이제 밑에 실이 위로 좀 잘 올라오네요. 이렇게 보시면 밑에 실이 위로 잘 올라와서 당긴 거, 조금 덜 당긴 거 이제 조정을 했으니까, 요런, 어, 돌리실 때는 반 바퀴씩 돌리세요. 한 바퀴씩 돌리지 마시고 반 바퀴를 돌려가면서 맞춰보고 맞춰보고 이렇게 박음질을 해보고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 기계가 예, 지금 박음질은 정상적으로 나옵니다. 이게 당겼죠? 조금 당겼죠? 지금 이게 밑에 북집을 잠가서. 근데 박음질을 할 때 탁탁 튀는 소리가 나요. 이게 왜냐하면은, 예, 잘 안 보이시겠는데 바늘 끝부분이, 끝부분이 무뎌졌습니다. 요 끝부분이 무뎌지면 탁탁탁 찌르는 소리가 나요. 이럴 때는 바늘을 교체해 주셔야만 됩니다. 이 바늘 가지고 너무 오래 쓰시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요 납작한 면 있죠? 바늘에 납작한 면이 이 기계 뒤편으로 가는 겁니다. 바늘을 교체하고 예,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어, 탁탁 튀는 이런 소리가 없어졌습니다. 바느질, 바늘의 끝부분이 아, 무뎌졌던 거를 새 바늘로 교체하고 나서 예, 부드럽게 예, 소리도 조용하게 박음질이 됩니다. 이제 지그재그 박음질을 해봐야 되죠. 누빔 바느질, 예, 지그재그 바느질, 세발뜨기 바느질.
각종 기능들, 예, 정상적으로 박음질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진 정상이고요. 요거는 이제 바느질 간격 촘촘하게 A에는 가장 촘촘하죠. 요거는 이제 한복 깨끼를 할 때 박음질하는, 예, 모양이 되겠습니다. 보통 두꺼운 옷감은 C, 보통의 옷감은 B에 놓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이쁘게 바느질 나오네요. 요걸 빼서 이렇게 나왔죠. 이게 정상적으로 이제 박음질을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요게 마지막 박음질입니다. 예, 각종 기능들 정상적으로 박음질 돼서, 어, 내일, 어, 대전광역시 유성구 덕명동으로 발송되는, 어, 라이온미싱에서 판매한 다이애나라는 재봉틀, 약 십 년 전에 판매되었던 이런 기계에, 아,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